채규만 박사의 풍성한 삶을 위한 관계기술 훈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규만입니다. 오늘은 관계기술 6번째에 해당되지는 고통을 통해 자신의 핵심 가치관을 이해하기에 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내가 정말 원하고 있는 나의 그 핵심적인 가치관이 무엇일까에 관한 그 얘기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그 어떤 목표를 가지고 무엇을 이렇게 성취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나 하는 이런 의식적으로 우리가 이제 그런 목표를 이제 가지고 이렇게 살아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이거는 우리가 이렇게 살다 보면은 또 잊어버리면서 아니면은 또 내가 이렇게 성취됐기 때문에 또 이런 거를 이제 잊어버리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그 핵심적인 이 가치관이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고 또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아시려고 한다면은 오히려 그 아이러니컬하게 그 역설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그 고난을 받고 고통을 느끼는 그 감정의 뒤에는 여러분들의 핵심적인 가치관이 있다라는 이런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아가면서 어떤 일에 대해서 화가 나고 이렇게 화병이 들고 한 이러한 감정이 있다고 한다면은 이러한 이 감정의 이면에는 여러분들이 가장 이 삶 속에서 소중하게 생각해주는 핵심적인 이 가치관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화나고 이렇게 힘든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예를 든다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아가면서 어떤 사람을 이렇게 생각할 때 이렇게 화가 난다 하고 이제 그런 화난 이런 감정이 있을 때 그 화난 이 감정을 자세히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저 사람이 내가 정말 지금까지 이렇게 이러이러한 것을 해주었는데 그 서운하게 그 상대방은 나한테 이러이러한 것을 해주지 않아. 이제 이런 그 서운한 마음 때문에 여러분들이 화나고 또 이게 화병으로 이제 이어지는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 감정을 이렇게 자세히 우리가 들여다보게 된다면은 나는 그 상대방한테 인정받고 수용받고 싶어 해주는 이러한 감정이 있어 라고 하는 이런 마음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화나고 또 거기에 이렇게 집착하게 된다. 이제 이런 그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가장 이렇게 힘든 이 고통 감정의 그 하나가 이렇게 분노와 이렇게 화인데, 이렇게 왜 우리가 이렇게 화를 내는가 하는 이런 이 감정을 들여다본다면은, 이 화는 그 상대방이 나를 갖다 이렇게 무시한다라는 이런 그 생각을 할 때 이제 그 화가 나는 경우가 이렇게 많이 있고 그렇습니다. 다시 이렇게 돌아본다면은 나는 그 상대방한테 인정과 수용을 받고 싶어 해주는 이러한 핵심적인 가치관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화를 많이 낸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또 있는 거죠. 또 다른 면에서 우리 화나는 감정을 들여다본다면은 나는 이 세상이 돌아가는 거가 정의스럽고 또 뭔가 그 정의가 이렇게 승리했으면 좋은데 현실은 그렇지 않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돼주면은 또 여러분이 또 이렇게 화를 내는 수가 있고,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면서 나는 억울하다. 이제 억울한 이 감정을 우리가 다시 다른 면에서 이렇게 들여다본다면은 그 억울한 이 감정의 그 이면에는 우리는 모든 거가 이렇게 정의롭게 이제 이루어졌으면 하는 또 그 여러분들의 이런 이 감정으로 연결되면서 억울하다, 또 이런 그 얘기가 연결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이렇게 같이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나누고 싶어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가면서 가장 이렇게 고통스럽고 이렇게 화나고 하는 이런 이 감정이 있으면은 그 감정의 이면에는 여러분들이 소중하다고 생각해주는 여러분의 삶의 관심과 인생의 그 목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화나 이렇게 분노를 느끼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그 핵심적인 이 가치관이 부부 사이에서 어떻게 작동하고 있을까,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대처할 수 있으면 이게 좋을까라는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이 문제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지금까지 성심여대 심리학과 명예교수며 한국심리건강센터장인 채규만 박사의 풍성한 삶을 위한 관계기술 훈련이었습니다.